잠깐만, 잠깐만! 조용, 조용! 소리 내지 말아주세요. 이 좋은 공연을 다 같이 쫓겨나게 생길 수도 있어요. 우리 조심해야 돼요.
맞아요, 여러분.
네, 조심해주세요, 여러분. 자, 지금 이 고영열의 노래를 저도 들으면서 분장실에서 막 소리가 절로 나오지만 이 시국이 시국인지라 우리가 그 마음을 좀 참아서 그 마음을 담아서 아주 진심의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럼 제가 직접. 야! 형님, 아까 노래.
뭐야? 내가 언제 그랬어?
네?
내가 그랬어?
네.
아, 아까 처음에 나왔는데 이제 노래 너무 잘하는데 이제 집에 가야 될까봐.
아. 아, 형님,
네, 자, 여러분, 자, 제대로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주 고영열의, 제주 고영열이 아니지, 제주 고씨의 고영열의 같은 제주 고씨성을 가진 친한 형 고은성입니다.
미스터 고. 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바쁘실 텐데.
아니, 하나도 안 바빠요.
뭐가 안 바빠요, 형님. 헤비 가시느라 엄청 바쁘잖아요.
좀 바쁜데 살려주세요.
<laughs> 아, 요즘 계속 뮤지컬 활동하고 계셔가지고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은 별다를 거 없이 잘 지내고 있고요.
예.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고영열 씨가 제 콘서트 때 게스트로 나와줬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라.
네.
두 번 가겠다 내가.
네.
그래서 오늘 한 번 온 거잖아요.
아, 두 분 다음에 또 있나요?
아, 찬스가 한 번 더 있어요.
아, 좋습니다. 오, 그렇구나. <laughs> 아, 근데 진짜 저는 형님한테 정말 너무 고마운 게 저희 2017년도 때 그때 처음 같이 콘서트 했었잖아요.
네.
예, 그때 저는 진짜 그 크로스오버의 크자도 모르던 그냥 진짜 그때 기억나시죠?
그냥 너는 그때 소리꾼이었지.
그냥 판소리하는 소리꾼이었고 그때 우리 형님이 막 저 막 같이 끌고 가지고 막 그랬거든요.
그렇죠. 아예 제가 뭘 또 끌고 가셨어요.
기억나세요?
그냥 이제 저는 이제
아, 인테리어 막 하고 막 이럴 때 형님 막 같이 막 도와줬잖아요.
저는 이제 아직도 기억나요. 그때 고영열 씨가 이제
뭐 하시는 거죠?
형님 근데 저 이제 인테리어 잘 몰라가지고 그래가지고 앞으로 절대 인테리어 좀 안 할 것 같습니다. 이랬는데 군대에서 이제 TV를 이제 켜는데 팬덤싱어 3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네.
저 친구가 저 아는 친구입니다. 이러니까 그래. 이러면서 보고 있어요. 갑자기 네가 나오더니 네가 나한테 아, 저 인테리어 저 진짜, 아, 진짜 외국어 저 진짜 안 할 거예요.
네.
이렇게 했잖아. 근데 갑자기 TV를 켰는데 얘가
디파토 디파토.
이러고 있길래 그래서 내가 저는 나름 외국어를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 저게 어디 나라 말이지? 그래서 봤는데 근데 내가 그 다음날 심지어 쳐봤어. 무슨 나라 말인지.
네.
그리스어인가 막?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랬어.
아니 이태리어 안 하겠다고 하더니 그리스어로 갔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 그래서 이스라엘 말도 하고. 그래서 이제 사실 지금은 고영열 씨는 범우주적인 뭐랄까요.
예. 어쩌다 그렇게 됐습니다. 아니, 그때 선영이 형한테도 전화 왔었어요. 너 그때 안 한다더니, 어?
네.
너 맨날 뭐 안 한다더니, 이제 외국어 안 한다더니, 뭐냐, 그리스어도 하고, 나중에 이스라엘어도 하고 그런다고.
저 아직도 기억나요. 영열 씨가 불렀던 Un amore così grande.
맞아요, 맞아요.
제가 좀 따라 해볼까요 한번?
어떻게 따라. 뭘 따라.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데 사실 그날 기억나시죠? 모니터가 고장이 났었어요.
맞아요.
오프닝 때.
맞아요.
그래서 영열 씨가 모니터의 그 가사를 보고 우리가 하려고 이제 했는데 심지어 <laughs> 영열이가 제일 먼저 나가서 그랬을 거예요.
맞아요. 제일 처음 했어요.
근데 제가 옆에 소대에서 이렇게 봤는데 모니터가 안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영열이가 이태리어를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했는데 영열이가 나왔는데 이태리어 같이 어쨌든 했어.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데 네가 나와서 그 앞가사는 다 하더라고요. 센토자니노 수라케나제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이 정도면 것 같아. 그때를 기억하세요, 형님.
저는 당신의 팬이었어요.
와. 아. 제가 형님 팬이었죠.
아니, 내가 팬이에요.
제가 진짜 팬이었죠.
내가 팬이에요. 누가 팬인지 그 대결할래?
아니요, 아니요.
너 그럼 나 한번 따라해봐.
형님은요?
나 따라할 수 있어? 난 너 따라할 수 있어.
아, 저는 좀 따라하기 쉽지 않아요? 근데 제가 볼 때 형 별로 안 똑같아요.
나?
네. 제가 볼 때는 좀 안, 네, 저 똑같아요.
내가 너 따라하는 거? 아, 그래?
네. 살짝 좀 그런 느낌. 근데 다들 다 비슷하다는데 저는 사실 그 유형이 좀 다릅니다.
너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건 너의 자유니까. 근데 그 자유는 그냥 오직 너만의 것이야. 여기 있는 분들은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한번 그러면
그러면은 우리 맨날 공연할 때 막 그랬었잖아요. 막 저기 아, 꺼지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 하지 말고 제가 판소리 해드릴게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할 수 있겠어요? 이건 못하지 않을까?
한번 해볼게요.
<laughs> 한번 해보실래요?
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더 내려온다 더 내려온다 고갱갱 하는 소리.
아, 이거 다 해가지고 진짜.
아, 너무 나 아직도 기억나요. 당신이 복면을 벗고 나왔을 때 머리가 눌려가지고 더 내려온다
예. 그거 봤어요?
아 제발! 아 제발 형이야! 아 제발!
제가 오늘 왜 텐션 높이고 있냐면요. 사실 제가 요즘에 좀 달라졌거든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은 제가 요즘에 또 세상을 살다 보면서 많은 걸 겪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제 자신을 좀 더 많이 내려놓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오늘 누군가의 게스트로 왔지만 내가 뭔가 체면을 차리고 가기보다는 완벽하게 내 자신을 버리고 고영열을 띄워들고 가자.
오. 예. 아, 뭘 뛰어줘! 뭘 뛰어줘! 어떻게 또 뛰어줄 거예요?
지금 이러고 있는 게 당신을 띄워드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하면서 당신도 띄우고 나도 같이 살고.
아, 네. 형 오신 김에 성대모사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성대모사요?
예, 워낙 잘하시니까. 또 할 수 있는 성대모사.
성대모사? 성대모사 이제 좀 지겹지 않나요?
오, 그래요? 뭐 다른 게 있나요?
그럼 오늘 제가 그거 아시는 분들 있어요.
예.
이병헌 건치 댄스 아세요?
누구예요? 그건 알아요.
알아요?
그건 알아요.
살짝 그걸 좀 댄스 한번 해볼까?
오, 좋아요.
마이크 잠깐만 들고 있어.
아, 예. 비트 한 이렇게만 좀 주시겠어요? 아, 형님. 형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댄스.
건치시네, 형님, 완전. 어우. 네, 건치세요. 네. 어우. 예, 예.
이거 뭔지 아세요?
저 알아요. 유명한 그 저기, 그 팬미팅.
팬미팅에서 한 건데 <laughs> 당신의 콘서트에서 이런 짓을 했을 수 있어요.
예. 아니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어우.
제가 개인적으로 또 이병헌 선생님 굉장한 팬이어가지고 고영열 선생님도 제가 팬이고 네, 제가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은 다 따라하고 다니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성대모사 하신 건가요?
제가 맨날 고영열 씨 따라하고.
다음에는 저도 한번 좀 형님을 자세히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 형을 좋아하니까요.
네.
예.
그리고 다음 노래 뭐 한 곡 들려드릴까요?
아, 또 들려드려야죠. 예, 물 한번 주시고. <laughs> 네, 이 노래 또 은성이 형 하면은 또 이 노래 빠질 수 없죠.
후사빅이요?
아, 후사비, 예, 후사비도 좋고요. 네. 아, 벨라차오도 좋죠.
벨라차오요?
하지만, 네?
영비됐네요.
네?
뭐예요? 무슨 곡 하실 거예요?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은성 저기 형님께서 처음에 이 노래를 너무 잘 부르셔가지고 저도 부르게 됐던 노래입니다. 무지카 불러드리겠습니다.